네, 여러분은 오늘 아침 글로벌 증시 브리핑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장의 십이월 첫날부터 조금 찬바람이 불기는 했는데 이 부분 잘 점검을 해볼게요. 엘엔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맞습니다.
아, 시장이 뭐 오를 만한 이유는 없었고 내릴 만한 이유라고 설명할 이슈들만 좀 많았던 것 같아서 오늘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간밤의 시장 상황 어떻게 보셨어요?
네. 네. 일단은 뭔가 기대감과 그 연준 간의 어떤 시장의 기대감과 연준 간의 그 간극을 계속 줄이는 그런 과정이 좀 진행이 되고 있다는 생각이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 시잖아요.
음, 네. 음,
파월 의장의 멘트가 있는데 사실 멘트하는 건 아니고 이제 어떤 한 행사에 가서, 네, 맞습니다.
네. 스탠퍼드대 연설, 네.
가서 연설에서 이제 어떤 멘트가 나올지에 대한 부분 좀 궁금한데, 사실 지금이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뭔가 강력한 메시지를 던질 것 같지는 않고요.
음.
기존의 어떤 어, 의견을 반복하지 않을까라는 얘기고 최대한 말을 아끼지, 아끼는 쪽으로 분위기가 갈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뭔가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현재 나와 있는 현상을 따라가는 그런 분위기죠.
아.
어제 사실 제일 컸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이슈가 사실은 어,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단기적으로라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이슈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아무래도 좀 청산이 이루어지기 쉬운, 즉 뭐 단기성 자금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 같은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주식 같은 자산 쪽에서 자금이 좀 빠져나오면서 조금 어느 정도 좀 눈치 보기를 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당연히 또 월가에서는 좋다 하면서 이때 이제 또 막 뭐 공포감 극대화되는 그런 또 기사들로 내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좀 과해요, 사실은.
어.
좀 과하고 사실 뭐 일본의 뭐 내부적인 상황 뒤에서 우리가 이해하겠지만 일본은 이제 금리 인상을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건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현실이다라고 좀 판단되고 있고, 어, 하지만 이제 영향은 받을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요? 네.
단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 증시나 뭐 이렇게 되면 또 엔화에 대한 부분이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환율에 대한 부분도 조금 정신이 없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십이월에 시장은 그렇게 좋지 못하지만 오히려 초반에 십일월부터 이어진 이 이슈에 다 털어버리고 이제 중후반 이후엔 좀 안정된 흐름을 찾아주고 좋은 모습으로 마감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어. 네. 음.
딱 그 정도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네. 아, 지금 현상을 따라간다라는 말씀을 좀 해주셨고 어찌 보면 공포를 부추기는 기사들이 나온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조금 더 안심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지금 앞서 짚어주신 부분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볼게요. 우선 우에다 총재의 사실상 인상 예고 십이월 십구일에 이제 일본의 금리가 결정이 될 예정인데 그러면서 엔저가 정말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조금은 그래도 백오십오 엔 정도까지 엔달러 환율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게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지난해에 너무나 진짜 입이 마르고 닳도록 저희도 말하고 많이 들으셨을 부분이라서 그 단어가 다시 나오면은 어, 좀 시장 걱정해야 되는 건가? 지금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그때랑 비슷하게 봐야 돼요? 아니면 달라요?
일단 엔캐리 트레이드는 그때 작년에 한번 처음 얘기 나왔을 때부터 이제 시장에서 준비는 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단어가 사실 처음 나왔을 때가 좀 충격이 좀 있었죠.
음.
근데 이게 어, 어떤 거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이제 유럽 재정 위기가 예전에 있었어요. 처음에 있었을 때는 어, 뭔가 엄청난 데미지를 줬었죠. 그래서 이천십 년도 초반 시장이 완전 다 망가졌었는데 그 이후에 유럽의 재정위기 얘기가 나오면서부터는 그렇게 데미지가 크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시장은 항상 어떤 거에 반응하냐면 제일 처음 나왔을 때 악재성 이슈에 되게 반응을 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사실 보면 이제 일본이 잃어버린 수십 년 하면서 정말 많은 기간 동안 이제 디플레이션으로 고생을 진짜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서부터 이제 아베 총리가, 전 아베 총리가 돌아가셨죠. 총리가 이제 아베, 아베노믹스를 하면서 장기간의 어떤 빌드업을 했고 사실상 그게 지금 일본 증시를 끌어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누가 본다 하더라도 이제 아, 우리가 이제 예전에 그런 과한 디플레이션 상황에서 벗어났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본이 이제 당연히 금리를 올려서 이제 정상화시키는 거는 너무도 당연한 흐름이죠, 사실은. 네, 그런 흐름인데 이제 언제 할까 언제 할까라고 해서 작년에는 막연하게 그냥 하지 않을까 조만간이라는 생각을 했을 텐데 작년에 한번 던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드디어 때가 왔구나라고 해서 작년부터 아마 많이 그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관련 자금이 들어가 있는, 뭐 특히 자, 단기성 자금이 들어가 있는 이제 시장 자체가 좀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던 건 사실인 것 같고요.
음.
근데 이번에 나온 건 이제 두 번째 이슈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자, 다다음 주 하나요? 이제 일본 boj 회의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뭐, 어떤 거를 이제 시나리오를 잡고 한번 생각해 보겠다라고 한 거 보면은 이번 달에 바로 시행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쵸. 네.
근데 이제 이거, 이 과정은 어, 아프지만 우리가 좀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동안에 엔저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고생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항상 자주 말씀드리는 어, 당장은 악재로 보이지만 이게 과연 진짜 악재일까를 좀 다른 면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 말씀드렸는데, 일본이 엔저가 되면서 제일 직격탄을 많이 받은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예요.
그쵸. 네.
사실은 엔저를 등에 업고 우리나라 많은 산업들한테 얼마나 데미지를 많이 줬습니까?
아.
특히 철강 같은.
음.
사실 철강은 뭐 우리나라가 좋았죠, 굉장히. 근데 이제 일본이 그동안 비싸가지고 일본 철강이 비싸서 못 샀는데 엔저를 등에 업고 들어오면서 우리나라가 타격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엔저가 점점 줄어드는 상황이 되겠죠. 그럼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가 그동안 엔저 때문에 영향을 받았고 악재성 이슈가 보였었던 그런 산업들이 살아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 자체가 이제 경제 상황 모든 자, 상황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안 좋은 현상만 발생하진 않거든요. 분명히 이제 긍정적인 쪽도 있지만 부정적인 쪽도 있는 것이고, 부정적이지만 뭐 지금 당장은 아프지만 좀 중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이슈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나가는 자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일본 입장에서만 생각해 보면은 이제 금리가 정상화되는 과정이다, 이라는 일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간 엔저 때문에 고생했었던 업종들은 오히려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눌릴 거예요.
어. 네.
왜냐하면은 자금들이 쫙 빠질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거는 감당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보통 상처 치료할 때도 처음에 약 바르면 엄청나게 아프잖아요.
아, 네. 그쵸.
네, 딱 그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단기적으로 자금은 빠지겠지만 어찌 보면 자연스럽게 가야 할 길을 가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은 대표님 앞서 원달러 환율도 조금 변동은 가져갈 수 있을 거다 당분간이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국 우리 시장의 지금 원화 약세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같이 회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네요.
예. 그 최근에 근데 우리, 우리 원화가 이제 일본 엔화랑 커플링이 좀 되게 높아요.
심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일본에서 돈 푼다고 했을 때 와, 또 왜 이러지 싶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일본은 지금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도전적인 과제죠. 이제 한쪽으로는 부양책을 엄청나게 쓰면서 금리를 같이 올려버리는 사-, 상황인데 이거를 일본이 어떻게 컨트롤하냐에 따라 가지고 분위기가 완전히 극과 극으로 나눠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지금 제일 눈여겨봐야 될 건 예전에 중국을 눈여겨봤는데 지금부터 이제 미국과 일본을 같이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아, 네.
일본 정책이 과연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사실은 정말 바로바로 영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장 시작하면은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나라 증시와 함께 일본 쪽 이제 환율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체크하시면서 좋겠다는 좀 생각이 있는데 일단 뭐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면은 이제 우리나라 원화도 좀 안정적인 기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직 진짜 모르겠어요, 아직은.
아. 네, 일단은 지금 미국과 일본 시장을 같이 두루두루 봐야 한다. 저희가 지금 개장 이제 십 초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 이 부분도 같이 좀 체크를 해보고요. 원달러, 엔달러는 지수에 비해서는 조금 집계가 느립니다만 오늘도 방송 중에 포착되는 대로 한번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십이월 이일 두 번째 거래일 증시가 출발합니다. 자, 어제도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코스피와 코스닥의 약간의 엇박자가 다시 한번 나타나는 모습. 그래도 코스피의 외국인의 일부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수급이 조금 코스닥에 좀 더 집중되고 있다. 이런 시장의 진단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오늘 개장 전에 이제 미 상무부에서 한국의 자동차 관세 십일월 일일자로 십오 퍼센트 소급 적용한다. 다시 한번 공식 확인을 해준 만큼 최근에 횡보했던 이 현대차와 기아의 추이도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자, 개장 지수 확인해 보시죠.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이 엇갈리면서 출발을 하는데요. 코스피가 영 점 사팔 퍼센트 오르면서 삼천구백삼십육 선 기록합니다. 코스닥은 구백이십 선 가까스로 지켜내고 있는데 영 점 이 퍼센트 내림세를 나타내면서 오늘은 약보합권 출발합니다. 지금 개장 분위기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조용하네요. 근데 최근에 보면 이제 그 초반에는 분위기가 좀 강하다가 막판에 좀 밀었잖아요.
음,
근데 오늘은 초반이 강하지가 않네요.
그랬었죠. 네. 음,
그 얘기는 오늘 막판까지 조금 긴장감을 가질 필요가 좀 있겠다라는 생각인데 아무래도 이제 앵커님이랑 좀 얘기 나눴던 대로 일본 증시 분위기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어, 네. 음,
뭐 중국은 이미 저기 뭐 좀 힘든 상태에 계속 있기 때문에 중국은 우리가 지금 또 뭐 관심을 가질 이슈, 이슈는 아닌 것 같고요. 일본에서 또 어떤 발표가 나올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일본의 내용이 좀 결정될 때 한 이번 달 중순이겠죠? 중순까지는 조금 이제 이런 변동성 장세를 우리가 맞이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인데 일단 적절하게 시장에서도 빨리 적응을 해 나갈 것이고, 그리고 사실 이제 아까도 앞에서 우리가 얘기 나눴던 대로 이미 작년부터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내용을 밑밥을 던져놨잖아요.
어, 네. 그쵸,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장과의 뭐 좀 소통이라면 소통이죠. 우리 이제 이런 생각이 있다라고 던져놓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어 이번에 나온 이슈는 자, 작년만큼의 그렇게 큰 데미지가 나올 거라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 그거는 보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시장보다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좀 많이 힘들잖아요.
음. 아.
네, 주식시장보다 가상화폐 시장 쪽으로 좀 많이 쏠리는 것 같고, 근데 그것도 당연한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청산을 해야 되고 자금을 빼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주식시장은 이제 이 거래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지만 가상화폐 시장은 아니잖아요.
네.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아마 그쪽 시장이 좀 더 데미지를 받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또 어느 정도 시장이 적응하는 시점이 되면은 가상화폐 시장이 안정을 찾을 것이고, 그래서 저는 지금 어, 증권 시장을 바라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가상화폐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음.
가상화폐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안정을 찾는 모습이 보이면 단기성 자금이 안정을 찾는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즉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에 대한 청산 그 물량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끝물에 다가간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상화폐 시장이 조금 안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음.
그거를 통해서 오히려 그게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는 게 아니고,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오히려 어 이제 이쯤 되면은 이제 청산 매물이 좀 안정됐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대한 안정성도 좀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은 일본 시장과 가상화폐 시장을 좀 같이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앞서 전해드린 대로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일본의 금리 결정이 다음 주 금요일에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되고 그 전에 다음 주에는 또 미국의 에프오엠씨를 저희가 소화하게 되는데 그 전에 지금 어찌 보면 자금을 가장 빨리 뺄 수 있는 가상화폐 시장이 움직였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겠네요. 약간 선행지표의 역할로 지금 봐야 되는 걸까요, 그러면?
네, 이게 저도 사실은 가상화폐를 이제 예전에 되게 안 좋게 생각했어요.
어.
근데 이거를 어느 순간 보니까 단기성 자금의 시장과 너무 가상화폐가 커플링이 높다, 높더라고요.
음.
커플링 강도가. 그래서 저는 아, 밤에도 이제 미증시 열리기 전에 가상화폐 움직이는 거 보고 아, 오늘 단기성 자금이 이렇구나라고 생각하고 러셀 쪽이 좋을 수도 있겠네 싶으면 러셀이 좋고, 예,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오히려 시장 지표로 뭔가 시장이 열리기 전에 선행 지표로 보시기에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그게 제일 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근데 사실 수급에 너무 또 좌우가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에 하필 또 스트래티지에서도 비트코인 뭐 매각할 수 있다 이런 <laughs> 이야기 나와서 아, 이런 말말말까지는 너무 신경을 쓰진 않아도 될지 아니면 그만큼 수급이 중요하니까 하나하나 봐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수급도 안 좋은데 그냥 불난 집에 그냥 기름 부은 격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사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거의 이제 그 회장님 자체가 이 가상화폐 시장의 가, 강세론자 중에 강세론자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맨날 말씀드리면서 아니 이 회사는 자기 본 사업을 잘해야지 왜 자꾸 가상화폐를 축적하면서 비축하면서 그거 가지고 이제 이, 자꾸 이제 시장에 어떤 관심을 받으려고 하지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드렸는데 일단 좀 그게 안타까운 부분이었긴 하지만 어쨌든 강세론자의 어떤 느낌을 주고 있었죠.
음.
근데 이제 본인의 에스엔에스, 이놈의 에스엔에스가 문제인데 아무튼 에스엔에스에 글 하나 쓰면서 안 그래도 불안하고 안 그래도 뭔가 청산 물량 나오고 불안한데 강세론자까지 매도를 해버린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거의 뭐 완전히 그냥 태풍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는 네, 한 중간에 소, 휘말리는 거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일단 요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말해놓고도 본인이 다 매도할 거야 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그린라이트를 초과하는 건 어때? 이 정도로 던진 거기 때문에 할지 안 할지 몰라요.
음.
이래놓고 또 나중에 나와가지고는 어, 나 한단 말 안 했는데 그냥 그렇게 생각 한번 해보자고. 네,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걸 통해서 니들 다 던졌지 난 더 샀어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말을 믿을 수는 없어요.
아. 어.
그래서 근데 이게 또 이 시점에 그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해서 밀렸는데 자기가 더 샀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 조작이잖아요.
음. 그쵸.
바로 에스이씨 출동해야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멘트에 너무 하나하나 마음 쓰지 마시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때문에 이제 가상화폐 시장도 영향을 받는 거니까 이제 그 이슈가 그 이슈에 대해서 시장이 어느 정도 적응하는지 그걸 좀 지켜보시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 판단하는데 결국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도 저는 단기성 재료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이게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현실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적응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도 사실은 계속 올라갈 때 우리가 다 죽는다 죽는다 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높은 인플레이션도 버텼어요.
음.
시장에 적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런 것, 이런 상황도 적응을 할 수 있을 거라 보는데 오히려 지금 시장이 막 정말 되게 좋아요. 막 자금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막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간 시장이잖아요. 그럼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서 자금 나가는 거 신경 안 쓸 거예요. 왜?
아.
그만큼 자금이 들어올 거니까.
그쵸?
근데 지금 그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다가 매물이 나온다고 하니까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걸 봤을 때 전반적으로는 지금 시기가 좀 애매했다. 하지만 이걸 버티지 못할 시장은 아니다. 그 정도 체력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시장 분위기에 대한 진단, 어찌 보면 지금 좀 예민할 수 있는 타이밍이었다, 좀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 화면으로 맵을 좀 띄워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에스앤피 오백 핀비즈 맵 한번 살펴볼게요. 시장이 지금 전반적으로 빨간색이 좀 더 짙었는데 우선 애플 상승불 켰고 엔비디아가 상승불을 켜준 가운데 이제 시장에 대해서 젠슨황 씨이오가 다시 한번 지피유 수요 강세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확인을 시켜줬고 이 시놉시스에 대한 투자 소식까지 전해오면서 다시 한번 뭐 글쎄요, 거품론을 불식시켰다 뭐 이런 이야기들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시장의 수급이 좀 매수세가 퐁당퐁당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맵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투자할 때는 저는 항상 이제 두 가지 시선으로 우리가 보통 본다 말씀드렸잖아요.
음.
하나는 진짜 월가에 있는 그런 금융가들 시선으로 보고 한쪽에서는 이제 기업을 운영하는 씨이오 입장으로 보고.
네.
근데 우리는 투자자잖아요. 그럼 이제 누구의 입장으로 봐야 되냐면 월가 입장으로 보면 안 돼요.
그쵸.
월가는 왜냐하면 우리랑 입장이 달라요. 그들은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마다 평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차익 실현해야 됩니다.
음.
끊어가야 돼요. 계속 자기들이 번 걸 갖다가 이제 해야 되는 시점이고 그게 십일월, 십이월에 몰려있으니까 차익 실현하면서 이제 시장을 밀어버린 이슈인데 어, 오히려 이제 이 기업들 씨이오는 그래 니들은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간에 난 상관 안 해. 그냥 난 내가 갈 길 갈 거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경기 침체설이 그렇게 많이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들은 그냥 기업들은 그냥 묵묵하게 사업했어요. 근데 그게 나중에 실적으로 부각이 되고 그게 주가, 주가로 부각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이제 젠슨 씨이오가 버블론이라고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결국 버블이라는 것도요. 누군가가 기준을 만들었는데 그것보다 높게 돼 있으니까 버블이라고 하는 건데 그 기준 누가 만들까요? 월가 애들이 만들어요.
음, 상대적인 거다.
네, 맞아요. 근데 월가도 다 의견이 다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가끔 뭐 누가 이제 그때 부각시켜가지고 그걸 기사화시켜서 더 확 이슈 띄우면은 뭐 그게 부각, 뭐 버블이 되는 건데 월가에 실제 많은 사람들이 이 에이아이가 거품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되게 재밌는 거는 언론이랑 인터뷰 잘 안 해요.
아, 그래요?
내 전략을 왜 굳이 가서 얘기를 해?
아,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나와가지고 자기 전략 얘기하는 사람을 조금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마이클 버리 요즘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요즘에 팀 쿡이 이제 좀 내려가고요. 마이클 버리 개인적으로 안 좋아합니다. 뭔가 그때 급한 것 같아요, 그분 지금.
아, 그래요?
예, 뭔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막 던지거든요. 엔비디아 던지고 테슬라 던지고 다 던져요.
뉴스레터 이야기 나오고 그랬죠.
그렇죠. 뭐 언젠가 조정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이거 가지고 너무 액션이 과하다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일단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버블론이라고 하는 것도 누군가의 의견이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기업들은 여전히 엄청난 돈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니들은 뭐라고 하든지 간에 난 투자하고 있고 난 기업을 운영하고 난 십 년 보고 가니까 마음대로 말씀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음 쓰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들의 씨이오가 어떻게 이제 하고 있는지, 그 제일 중요한 그거예요.
음,
투자를 기업이 지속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쵸.
예, 만일 안 좋을 것 같으면요, 투자 안 합니다.
음.
걷어들입니다. 싹 걷어들입니다. 근데 아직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엔비디아는 다시 한번 투자 소식을 알렸다는 점 저희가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 체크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잠시 지금 금속으로 좀 가볼 텐데 은이 요즘에는 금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laughs> 뛰어가는 모습을 보여서 뭐 금은비 이야기도 시장에서 나오고 어, 은에 좀 더 투자를 해볼까, 뭐 구리나 이런 부분에 대한 주목도가 요 며칠 조금 생긴 것 같은데 대표님 표정은 약간 갸우뚱이시네요.
네. 네. 네, 뭐 사실 금은 그냥 실물금을 사서 그냥 집에 놔두면 나중에 급할 때, 급할 때 팔아 쓸 수 있거든요.
그 얘기 해주셨죠. 맞아요.
근데 은이랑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요?
어.
어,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만약 은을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티에프나 관련 기업에 단기적으로 투자해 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니까 금이 비싸지니까 은으로 튀었다는 생각밖에 사실 들지 않고요. 뭐 은이 뭔가 대체제가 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고, 이제 금 같은 경우는 사실 중국의 이슈도 많잖아요.
어.
그리고 시장이 워낙, 워낙 불안정했기 때문에 이제 그쪽 안전자산 쪽으로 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과하게 튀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는 이거 별로 좋지, 좋게 보는 현상은 아니에요.
음. 어.
그래서 일단 뭐 투자의 가치, 뭐 단기적으로 투자를 해볼 만은 하겠지만, 어, 금은 오히려 실물 사라고 말씀드렸지만 실, 실버 같은 경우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나중에 제가 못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그 은에 대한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은 관련 이티에프나 관련 기업에 조금 단기적으로 투자해 보시는 게 좋겠지, 이거를 어, 중장기적으로 이제 투자하신다라는 거는 저 좀 반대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은이나 구리는 사실 뭐 우리 산업에도 이렇게 많이 쓰이니까 조금 제조업 경기나 이런 부분과 다르게 좀 볼 수도 있지 않나 싶었거든요.
네. 그렇죠. 경기가 붙어가면 이제 조금 가치가 올라가긴 하겠죠. 근데 오히려 그쪽 살포, 사, 사실 바에 차라리 그냥 제조업 기업을 사시는 게, 네, 제조업 기업도 엠 세븐에도 많잖아요.
아, 그럴 거면? 네.
제조업이지만 제조업 아닌 것처럼 보이는 기업들. 네, 그런 기업들에 투자하시는 게 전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자로서 저희 우선순위에 들어오지는 않는다.
네.
저희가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국내 증시 좀 점검을 해볼 텐데, 자, 우선 오늘은 코스닥이 지금 낙폭 좀 더 키우면서 구백십팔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구백이십 선 반납, 영 점 사이 퍼센트 내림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시장에서는 어, 이제 코스닥의 비중을 좀 더 늘려야 되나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도 뭐 중소형주로 어느 정도 매수세 이어지는 건 자연스럽게 시간에 따라 갈 수 있는 흐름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었잖아요.
네. 네, 보면은 이제 코스피는 코스닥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시총 상위주들이 조금 밀리면 이제 영향을 받거든요.
음.
그리고 바이오 제약주 같은 경우는 얘가 참 이십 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되게 we are the world예요. 그러니까 아무 관련 없는데 뭐 하나 밀리면 같이 밀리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 좀 분명히 있어가지고 일단 일부 기업이 좀 떨어지면서 그 영향을 오늘 좀 받고 있다라고 좀 괜히 뭐 <laughs> 관련 없는 기업들도 좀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따른 하락이다라고 판단되고 있고, 하지만 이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기업들도 업종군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이 안 좋고 분위기가 안 좋을 때 올라간 업종들이 있죠.
음.
그쪽은 이제 수급이 쏠린 업종이거든요. 특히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빌드업을 이제 수급 빌드업을 해주고 있는 업종들 같은 경우는 전 지금 투자 매력 충분하다라고 판단되고 있어요.
네. 오.
그리고 코스닥이 뭐 천 포인트, 저는 일단 천 포인트는 갖다 대놓고 시작을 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보다 한 십 퍼센트는 올라야 되잖아요, 지수가. 그러면 이제 관련주들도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중소형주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투자 가능성 좀 이제 좀, 좀 높이시고 공부 한번 해보시고 이제 실적이 좀 좋은 기업들 아니면 실적이 뭔가 크게 turnaround하는 기업들 업종들 위주로 투자를 지금 하셔야 될 시점이지 빠져야 될 시점은 아니라 판단되고 있고요. 근데 우리나라 분들은 보통 코스닥은 단타 많이 하시거든요.
그쵸.
근데 코스닥으로도 중장기 투자하실 수 있는 시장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시선을 예전과는 좀 달리 하시고 투자 한번 해보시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저희가 이렇게 중소형주의 시간, 코스닥의 시간 기다리면서 대표님께 여쭤볼 때마다 그렇다면 뭐 섹터로는 또 어디 시선 가져갈까 여러 번 여쭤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반도체 안에서 과연 이제 소부장 타임 본격적으로 좀 기대를 해도 되는지, 어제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이오테크닉스, 솔브레인 이런 기업들이 잘 탄력을 받는 모습들, 동진쎄미켐까지도 소부장의 강세 어제는 한번 보여줬거든요.
네. 네.
네, 소부장 지금 좀 주목해봐도 좋을지.
소부장이요?
네.
저는 일단은 지금 코스닥의 레버리지나 이제 코스닥 상승 쪽에 베팅하는 이제 인덱스 쪽, 인덱스 이티에프 쪽으로 관심을 가지시라는 말씀은 드려요.
음, 어, 네.
그리고 소부장도 이티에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개별 종목도 괜찮은데 개별 종목은 좀 공부가 되신 분들, 그리고 실적에 어떤 분석 같은 경우가 되시는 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순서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대형주 다음에 이제 바로 중장 중, 어, 중소형주 넘어가가지고 일반 종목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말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업종은 괜찮은데 이 업종에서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몰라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다리를 역할을 하는 게 이티에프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어, 중소형주 관련 이티에프 아니면 반도체 이티에프 이쪽으로 일단 한번 안전하게 투자를 해보시는 게 지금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실적이 일단 저는 어, 코스닥 중소형주를 투자하시려고 하면 올해 사 분기 실적까지는 좀 봐야 된다 판단하거든요. 그럼 이제 내년에 이, 삼월 달에 가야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제가 어, 요런 종목들, 요런 업종 괜찮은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지금은 저도 숫자를 좀 더 보고 싶다는 좀 생각이 있어서 지금은 근데 코스닥 매력도 있지만 종목은 조금 좀 이르고 그에 따라서 관련 이티에프 쪽에 한번 해보시면은 지금은 좀 더 안전하게, 지금은 사실 저는 수익보다는 지금은 안전이라는 단어를 좀 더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아. 네.
N, 엔캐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일단은 안정성을 좀 올리시고 중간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이티에프 쪽에 관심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쵸. 네, 지금 시점에서는 저희가 변동성 속에서 위험을 좀 관리해야 하는 구간, 안전하게, 그리고 사 분기 실적 숫자까지는 조금 확인을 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티에프에 대한 전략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반도체 소부장도 오늘은 어제의 상승분을 조금씩 반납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이 차 전지와 관련해서는 이제 우리나라 수출 지표 나오면서 이 차 전지 수출 플러스 전환했다 이런 뉴스도 오랜만에 좀 반가운 소식이 나오기도 했고, 지금 셀 삼 사보다도 에코프로 주, 그룹주 어제 헝가리 생산기지 확보 소식 전하면서 정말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지금 안에서 이 차 전지 안에서도 또 투자 포인트 잡아간다면 어떻게 가져갈까요?
네. 일단은 이차 전지는 전 양극재 위주로 일단 먼저 잡는 게 맞다고 봐요. 물론 투자할 곳이 되게 많긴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딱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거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은 이차 전지 뭐 죽었다 죽었다 뭐 캐즘아직 안 끝났다 하지만 저는 올해 중반부터 지금 이제 돌아설 때 됐으니까 공부하시기 시작하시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왔고요.
음.
어, 그런 와중에 이제 다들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에코프로 그룹이 해외 공장을 만든다.
음.
네, 이거는 진짜 큰 결정이죠. 그죠? 어정쩡하게 이제 이 시장이 뭔가 앞으로 진짜 죽을 것 같다거나 하면은 앞에서 설-, 설명드린 대로 공장 증설 안 해요.
그쵸.
투자 안 합니다. 근데 해외로 공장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기존의 어떤 투자를 넘어가지고 좀 강한 투자이기 때문에 아, 확실히 이제 뭔가 분위기 잡았구나, 에코프로도 분위기 잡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이제 에코프로 그룹주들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서 엔저가 조금 약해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철강주들 살아날 수 있죠. 그럼 이제 이차 전지랑 철강의 양쪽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포스코 그룹들 어, 관련주들도 괜찮겠다라고 판단되고 있어가지고 에코프로 그룹, 뭐 그리고 이 포스코 그룹이나 아니면 이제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 네, 이쪽으로 계속 관심 가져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빨리 공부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음.
지금 아직도, 아직도 괜찮은 시점이거든요. 들어가시기에. 뭐 물론 이제 저점을 많이 벗어나긴 했지만 어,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투자는 유효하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짚어드린 투자 포인트 꼭 기억을 해보시죠. 저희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약간 세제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어서 사실 어제 나온 이야기는 이제 내년부터 거래세율 코스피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코스닥 영 점 이 퍼센트로 상향한다.
네. 네.
그러니까 코스피에서는 지금 일억 매도하면은 오만 원의 세금 더 붙는다. 이렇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기도 하지만 어, 이 부분 세율에 대한 증시 영향 걱정해야 될까?
네.
약간 물음표가 들긴 했거든요.
네, 시장만 계속 올리십시오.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오만 원 내는 거 별거 아니라 생각할 거예요. 근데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짜증내는 거거든요.
음...
일단은 뭐 세제를 올리게 되면은 뭐 안 좋은 점도 있긴 있어요.
네.
근데 안 좋은 점이라고 하는 거는 시장만 올라가면 다 사라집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뭐 시장만 올리면 되는 문제고요.
그쵸.
좋은 건 뭐냐면은 이렇게 거래세를 올리잖아요. 그럼 단기성 자금들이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단타 칠 때마다 세-, 세금 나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단기적, 단기적인 어떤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그쵸. 네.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투자를 중장기적으로 이제 하셔야 된다라는 문화를 만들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요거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합니다.
아.
대신에 이게 제 의견이 좀 더 강해지려고 하면은 제발 지수를 끌어올리십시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최근에 뭐 환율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래저래 하겠다 하면서 뭐 개인들을 또 괜히 모든 잘못을 또 개인 투자자들한테 돌리고 있는데 아닙니다. 해외 투자 제일 많이 하는 거 기관이거든요.
<laughs>
네, 기관 먼저 잡으십시오. 기관이 먼저 해외로 이제 유출하는 걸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개인한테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우리 선량한 개인 투자들 나중에, 나중에 하시고 일단 수익 많이 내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침 또 주말 사이에 기업 달러 예금이 이십 퍼센트 정도 한 달 만에 늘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좀 정기 제출을 요구할 방침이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으니까요. 정부의 방침도 좀 체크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장 전략 마지막으로 진짜 간략하게만 부탁드릴게요.
버텨야 되는 시장이에요, 지금은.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앵커님 말씀하시면서 제가 움찔했는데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그 다음 주에 boj? 야, 그럼 이 올해 중반까지 다 날아가는 거야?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아, 너무 일정이 많아요.
너무 아찔해가지고 아, 뭐지?
네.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래도 다음 주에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어떤 결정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주게 되면은 좀 그래도 많은 악재성 내용들을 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뭐 진대 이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눌림이 나오면요. 지금은 분할 매수를 천천히 하셔야 되는 시점이지 어, 이거 가지고 도망가실 시점은 전혀 아니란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주도 저희는 머리에 힘 딱 주고 분할 매수 그리고 잘 버텨보겠습니다.
네.
엘엔에스홀딩스 김선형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